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 투사 캐릭터 근황과 그동안에 벌었던 다이아 이제 어떤 방식으로 벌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제가 팔월 구일, 그러니까 이제 지난주죠. 지난주에 일주일 전에 예, 칠십구 레벨을 찍었다라는 영상을 그때 올렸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현재 팔월 십육일 현재가 삼십 점 칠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올린 거고요. 만약에 이런 속도가 계속된다고 했을 때 삼 주 안에 요 캐릭터가 아마 팔십 레벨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 주 아니면 구월 초순이고 아마 암흑기사도 이제 그때쯤 되면 팔십 퍼센트쯤 될 거니까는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투자하면 충분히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설 도전이 좀 더 빨라졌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상황이고요. 뭐 일단 제가 이렇게 레벨업을 좀 빨리 할 수 있게 된 경위는 역시 늘 말씀드리지만 메인 퀘스트입니다. 현재 골드 캐릭 메인 퀘가 이제 황혼산맥의 자이언트 전사 처치 퀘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깨게 되면 일 점 이육 퍼센트가 올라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제가 그냥 단순 사냥만으로 해가지고 올릴 수 있는 경험치 양이 대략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인데, 얘는 그거의 절반 가까운 경험치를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자이언트 퀘스트 이미 깼거든요. 그래서 일 점 이육 퍼센트 올라가고, 이거 전에가 이제 정령의 무덤 퀘스트였는데 일 점 공육, 영 점 사이, 영 점 삼칠 뭐 이런 식으로 경험치들이 쭈루룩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메인 퀘와 병행해서 레벨업 하는 거, 특히나 용옥 유저분들이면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장비가 좀 부족하더라도 힘내가지고 깰 수 있을 만큼 최대한 깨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용옥 쓰시는 분들 이제 퀘스트 병행해서 레벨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거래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거래소에 정산 내역을 같이 볼 건데, 일단 등록돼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올렸던 템들이 다 팔려가지고 구천지, 네, 요거만. 이건 제가 샀던 거기 때문에 사실 버는 건 아니고, 정산 내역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단 저는 요새 에바 왕국을 좀 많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요정족 방패 많이 먹고 있고, 뭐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도 오만에서 먹었고요. 버닝 웨폰 화둥에서 먹은 거고, 완티는 상아탑에서 또 먹었던 거고요. 이건 지난번에 그 디스이즈 컬렉션 하다가 이제 띄운 거 판 거. 이 홀리워크 같은 경우에는 라스타바드 던전에서 예, 먹었습니다. 뭐 디스이즈 장갑도 이거 뭐 샀다가 되팔이 한 거니까 뭐 필요 없고, 은망, 예, 이것도 에바왕국에서 먹었고요. 에바, 에바, 에바. 강부는 용던. 이거 사서 질러서 띄운 거 용던. 라바.
강철 각반은 뭐 오만 삼 층에서 먹었고요. 축제를 먹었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오만 삼 층에서 득을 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에버왕 많이 돌고 있죠. 요방의 수단에 홀리워크 마찬가지로 마령방에서 먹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정무에서 먹었습니다. 고대 정령의 무덤에서 획득을 한 축제 이렇게 있고, 마찬가지로 에바 오만 삼 층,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먹었던 마망 사 질러가지고 띄운 거, 강부도 띄운 거. 얘 같은 경우에는 해적선 갔다가 운이 좋게 먹었죠. 그때 실현상자 오천 개 언박싱 하면서 그때 먹었던 것들이고, 이것도 득템해서 판 거, 라바 시충석도 세 개나 먹었던 적이 있네요. 예, 마찬가지로 지휘봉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에바왕국에서 득한 거고, 강부는 용던이고 에바왕국이고, 이건 화둥이고 오만의 탑이고, 이거 왜 팔렸나 모르겠는데 그렇고, 예, 그동안에 모았던 할파스, 예, 몰아서 파, 팔았던 겁니다. 예, 칠월 삼십일일에 팔았던 것들, 그 다음에 뭐 젤데이 모아서 판 거, 뭐 이렇게 있고, 칠강부 제가 이제 그 마수군왕 부츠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칠강부를 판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돈 충전석은 계속 먹어서 팔고 있고, 수정 갑옷도 많이 먹었네요. 예, 많이 먹었고, 각반도 많이 먹고, 이렇게 잡템도 먹으면서 간간히 파템도 먹어가지고 이번 달 정산 총액이 지금 예, 만 칠백팔십오 다이아. 네, 뭐 거의 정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칠월 십칠일부터 언제야? 네, 팔월 십육일, 예, 오늘까지 해가지고 정산 내역이 예, 이렇게 예, 한 달간 됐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정산 내역 칠십칠 건이고, 네, 뭐 솔직히 뭐 축제리나 희귀템이나 운빨이 좋아가지고 먹은 것들이긴 한데요. 이제 용옥 쓰면서 나름 뭐 득템이 나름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던전 돌아갈 수 있으니까 예, 다이아 수급도 좀 되는 것 같고, 예, 천지만 팔리면은 빨리 포, 포노스? 네, 패키지 좀 사서 진행하고 싶은데, 네, 언렁언렁 좀 네, 사고 싶네요. 천지 좀 사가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어? 필요하신 분 없나? <laughs> 네, 갑자기 장사 모드 들어가고 있는데, 네, 하여간 이런 방식으로 저는 아이, 다이아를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폐지도 좀 강화해서 팔면 조금 더 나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용옥 쓰시는 분들, 뭐 혹은 이제 무과금이신 분들도 뭐 오만이 됐건 어디가 됐건 이제 푸시 받아가지고 열심히 득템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다 득템 많이 많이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